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다현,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전 국민이 알아볼 정도로 뜁니다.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는 이 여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이제 음악과 패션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멀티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김다현은 단 한 번의 무대도 빼놓지 않고 팬들을 압도하는 가창력으로 무대 위에서 신들린 듯한 퍼포먼스를 선보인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패션, 사회적 메시지까지 장악하며 그야말로 김다현이라는 브랜드를 완성시켰다. 최근 김다현이 제이에스티나의 새로운 모델로 발탁되었을 때 이는 패션계에 큰 폭풍을 일으켰다. 패션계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그녀의 선택이 단순한 모델 계약을 넘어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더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된 것이다. 제이에스티나라는 브랜드는 한국의 대표적인 고급 주얼리 및 액세서리 브랜드로 그동안 고급스러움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유명했다. 이 브랜드의 이미지와 김다현의 매력이 완벽히 맞아떨어지면서 는 이 브랜드의 새로운 얼굴로 급부상하게 되었다. 이제 제이에스티나의 광고와 캠페인에서 김다현을 보기 위해 사람들은 눈을 번쩍 뜨며 그녀가 어떤 스타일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에 휩싸이고 있다. 김다현은 단순히 제품을 착용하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스타일을 대중에게 강하게 어필하고 있다. 그녀는 어떤 액세서리, 의상도 마치 자신만의 스타일인 것처럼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그 자연스러운 모습에 팬들은 매료될 수밖에 없다. 김다현의 모델 활동이 그만큼 성공적인 이유는 바로 그녀의 진정성과 자연스러움 때문이다. 그녀가 착용한 제품이 화제가 되면 팬들은 즉각적으로 그 제품을 구매하며 브랜드와 김다현의 스타일에 대한 지지를 표명한다. 그 덕분에 제이에스티나는 매출 상승이라는 신화를 이어가고 있다. 김다현이 등장한 광고와 캠페인은 단순히 패션을 넘어 그녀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녀는 자신만의 패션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노력도 꾸준히 해왔다. 환경보호, 동물 권리, 여성의 권익 증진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을 표명하며 김다현은 단순한 패션 아이콘을 넘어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는 캠페인과 공익 광고에도 자주 참여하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다. 김다현의 모델 활동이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는 사실도 주목할 만하다. 그녀는 팬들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들의 의견을 듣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려는 자세를 보인다.
김다현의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메시지를 지지하고 그녀가 착용한 제품을 구매하면서 김다현과 함께 나아가고 있다. 이제 김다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넘어서 그녀의 패션 모델 활동을 통해 대중문화 아이콘으로 자리잡았다. 김다현은 고급스러운 드레스에서부터 캐주얼한 스트리트 패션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소화해내며 패션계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녀는 다양한 패션쇼와 화보 촬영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뽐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렇게 김다현은 패션계를 넘어서 대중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다. 그녀의 모델 활동을 통해 패션계는 물론 더 넓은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활동 범위는 점차 확장되고 있다. 김다현은 단지 패션 모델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문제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로서 지속적인 활동을 통해 더 큰 변화를 일으킬 예정이다. 그녀는 환경보호, 동물 권리, 여성의 권익 증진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을 표명하며 패션의 세계를 넘어서 공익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김다현은 대한민국에서 뿐만 아니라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있는 멀티 아티스트가 되었다. 그녀의 인기는 국내에만 그치지 않고 일본 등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김다현은 일본과 한국을 넘나드는 트로트 그룹 럭키럭키 팡팡의 멤버로서 한국과 일본을 총횡무진하며 두 나라에서 모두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최근 방송된 한일 토템쇼 칠 회에서는 어머니와 함께 출연해 자신만의 스타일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팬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다. 김다현은 여전히 십 대 소녀처럼 발랄하고 귀여운 모습을 보이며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의 어머니와의 듀엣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김다현은 그 안에서도 아이돌 같은 매력을 발산했다. 김다현의 가족은 그녀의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청학동 훈장 김봉군의 막내딸로서 그녀는 가족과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다. 김다현의 이런 활동들은 그녀의 음악적 뿌리를 강화시키고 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더욱 폭넓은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김다현은 미스 트롯 이에서 삼 위를 차지한 후 대한민국 트로트의 대세로 자리잡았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 김다현은 또한 보이스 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에게 트로트의 진수를 선보였고, 그 후 엠비엔 현역가왕전에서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트로트의 여왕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국악과 트로트의 조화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은 더욱 대단히 성장할 것이다. 김다현의 성장은 이미 멈출 수 없는 흐름이 되어버렸다. 그녀의 패션과 음악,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는 모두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문화 아이콘으로 인식하고 있으며, 활동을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고 있다. 김다현의 미래는 밝고 찬란하다. 그녀의 활동을 통해 트로트의 매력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팬들은 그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다. 김다현의 무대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다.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전설적인 인물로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 김다현의 활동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우리는 지켜보며 계속해서 응원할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자리를 빌어 저를 지지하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전적으로 제 혼자의 노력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의 사랑과 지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가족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부모님, 형제자매들, 그리고 가족 모두가 제 꿈을 향해 가는 길에 늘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지탱해주고 끝까지 저를 믿어주셨기에 오늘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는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었고 그 덕분에 아무리 힘든 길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이끌어주신 멘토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헌신은 제게 큰 영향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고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매 순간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은 제게 큰 힘이 되었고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팬 여러분의 사랑은 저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주었고 앞으로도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들, 스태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모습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 덕분에 제가 더욱 빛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일하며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욱 멋진 일들을 만들어가기를 기대합니다. 저의 여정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